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오늘은 거의 20년 전에 나온 스크립트입니다. 놀랍죠? 20년 전에 스크립트가 나왔다는 것도 놀랍지만 20년 전 스크립트인데 아직도 동작을 한다는 게 더 놀랍습니다. local bevel이라는 스크립트인데요. Local bevel을 run script로 실행을 하거나 viewport로 drag and drop을 하면 Bobber's tool이라고 생깁니다. 카테고리가. 여기 Bobber's tool, 여기 local bevel이라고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quad에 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완벽하게 랜덤한 타일이나 아니면 규칙적인 타일인데 살짝 제가 너무 다 똑같으면 CG 같다고 했죠. 그래서 살짝 로테이션, tilt를 주라고 했었죠. 예, 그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얘는 20년 전 거라 editable mesh로 변경을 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mesh로 변경해 주면 좋고, 두 번째 주의하실 점은 polygon 상태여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선택을 하신 후에 전체를 선택한 상태에서 해야 돼요. 자, extrude가 있고 bevel이 있습니다. Extrude에서는 constant, 이거는 3 하면 안 하겠습니다. Constant 3 하면 전체가 다 똑같이 3씩 올라오는 거니까 이걸 쓰려면 이 스크립트를 안 썼겠죠. 주로 우리가 사용하려면 가장 90%는 랜덤을 쓰고 한 10% 정도 incremental을 씁니다. 자, 그래서 incremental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에서부터 높이 3에서부터 점점 3씩 증가해라. 이러면 이게 한 방향으로만 증가하는 게 아니고 X 방향, Y 방향, Z 방향으로 모두 증가하기 때문에 재밌는 계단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요. 그냥 계단은 아니고 재밌는, 보시면 3씩 하는데 세 방향 모두를 사용하기 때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똑같은 모양의 계단이 아니고 보세요. 여기서부터도 증감이 되고 있고 여기서부터도 위로도 증감이 되고 있고, 그죠? 그래서 이게 지금 똑같은 모양이 아니고 너무 적게 해서 티가 좀 덜 나나? 예. 그러니까 점점 점점 경사처럼 내려와 있고 여기서도 점점 점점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양방향으로 다 먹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걸 만들 일은 그렇게 많지가 솔직히 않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incremental을 쓸 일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사용을 자주 사용했던 게 20년 동안 쭉 아주 잘 사용했던 게 바로 이 랜덤 기능이죠.
랜덤 기능, quad mesh까지 아주 강력한 스크립트. 요거는 무료고 이제 좀 이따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그 quadcap은 유료입니다. 유료 동영상자도 워낙 강력한 게 많기 때문에 유료 동영상 유튜브 외국 강좌를 보셔도 되고, 영어나 이런 게 어려우신 분은 그냥 제 강좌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랜덤을 많이 사용하겠죠. 랜덤은 아까 3 정도 봤으니까 타일이 예를 들어서 한 10 정도 올리고, 랜덤을 11? 자, 이렇게 해서 아이고, 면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선택 안 하면 작동을 안 합니다. 자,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조금 옛날 20년 전 거라 조금 프로그램이 그렇게 막 최적화됐다는 느낌은 안 받죠. 아이고. 자, 이거는 에러가 난 겁니다. 왜 에러가 났냐면 말씀드렸듯이 스크립트라, 다른 오브젝트를 두 번씩 하면 안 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놀랄 것도 없어요. 흔한 거라. 그러면 저 스크립트 껐다가 다시 켜주시면 됩니다. 크게 얼마 정도 되지? 어이구, 크네. 2200이니까 100씩 올려도 되겠네. 하여튼 local bevel은 랜덤하게 bevel할 수 있어서 아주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스크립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100씩 올리는데 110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F4 눌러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높이가 지금 보시면 한 개가 아니죠. 자, 실제 여러분들이 CG를 한다면 요 정도 차이로 준 듯 안 준 듯한 차이를 주셔야 돼요. 이게 100이 올라왔으면 다 똑같이 100이 올라왔다면 여기 한 줄처럼 이렇게 한 라인으로 보여야 되는데 지금 여러 라인이 보이죠? 그래서 어떤 거는 100, 어떤 건 101, 어떤 건 102, 어떤 건 109, 어떤 건 110 이렇게 올라왔다는 얘기예요. 이게 보이세요? 그래서 저는 이런 연출을 반드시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리얼하게 보이시려면. 그죠? 네, 그런데다가 그냥 이거는 extrude이기 때문에 이 reveal이, 줄눈이 때에 따라서 bump normal map이 있으면 그 맵을 해도 되지만 보여야 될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타일인 경우. 그래서 bevel까지 살짝 섞어주면 훨씬 더 리얼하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bevel까지 섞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랜덤하게 하면 완전히 랜덤한 아이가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Para 3D를 굳이 사용하지 않고도 완전히 랜덤하게 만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수치를 완전히 크게 하는 거지. 뭐 100에서 200 이렇게. 그리고 랜덤도 100에서 뭐 이건 100은 너무 심했다. bevel이니까 20 정도 하고 20에서 50 정도. 20이 얼마 정도 먹을지 모르겠지만 항상 스크립트가 저런 식으로 에러가 나면 그냥 다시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같이 쓰죠. 100에서 200, 랜덤 20에서 30. 네, 보시면 bevel 값도 다르고 extrude 값도 다르죠. 네, 너무나 강력하게 이런 타일이 은근 많거든요. 높이 차이를 좀 더 높게 하겠나? 너무 간단하게 이런 랜덤한 타일의 모델링을 할 수 있습니다. 잘 안 보니까 조금만 좀 크게 하죠. 이 아이는 끄고 다시 하시는 게 좋아요. 100에서 200이 너무 작았어. 100에서 500 정도 하고 20도 작았네. 100에서 500 정도 하고, 이거는 뭐 크기마다 다르니까 어떤 특정한 수가 없죠. 하여튼 강력한 아이예요. 그래서 리얼하게 하려면 살짝 아까도 말씀드렸지 티가 날 듯 말 듯하게 주는 게 정답이고, 대놓고 랜덤한 거는 지금 해볼게요. 100에서 500이라는 거는 100에서 101서부터 500까지란 얘기예요. 100에서 500이라는 from 100이면 100에서 말 그대로 500 사이예요. 101에서 500까지 그 사이에 랜덤하게 되는 거죠. 아까 이것도 의외로 30이 너무 작더라고요. 30에서 120 정도까지 해볼게요. 랜덤한 타일을 정말 쉽게 빠르게 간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보시면 Greeble이라는 플러그인하고는 전혀 또 다른 느낌이에요. Greeble로 흉내 낼 수는 있겠지만 Greeble이라는 플러그인하고는 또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차이점 아시겠죠? 이런 랜덤한 예쁜 타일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그래서 이게 어떤 규칙성이 없다면 Para 3D를 쓸 필요 없이 이 local bevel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quadcap이라고 치시면 영문 매뉴얼로 엄청나게 강력하게 나오니까 그걸 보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처음 시작하는 부분은 알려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좀 쉽죠. quadcap은 말 그대로 이 캡 부분을 quad하게 만들어주는 건데요. 이런 plugin이 정말 많이 필요한데 이 plugin이 사실 boolean 기능 때문에 나온 거예요. 그 영문 동영상제도 나오지만 그냥 선택하는 대로 지워져서 지워진 단면이 그냥 딱딱딱딱 계산이 되게 그런 용도로 사실 쓰는 분들이 많겠고, 아니면 도저히 노는 vertex 없이, 응? 캡을 만들기가 힘들었을 경우, 물론 실린더 같은 경우는 정형 형태니까 이걸 border로 쭉 스케일로 줄이면 뭐 안에 segment가 이렇게 동그라미 형태로 생기지만, 네모 형태의 노는 vertex 없이 quad로 이게 한 방에 만들어진다는 게 이제 놀라운 거죠. 이건 상용 plugin이고 plugin 폴더에 복사하시면 quadcap Pro라고 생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는 vertex 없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예, 정말 놀라운 거죠. 이것도 polygon 모델링을 거의 깨부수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디폴트는 selection으로 돼 있고 polygon mode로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선택했고 polygon mode라서 이렇게 된 거고요. Selection이 선택되어 있지 않은 곳을 하려면 automatic으로 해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면이 이렇게 없어도 된다는 거죠. Automatic으로 조절됐고 border 뚫린 면으로 하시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Proportion이랑 로테이션은 말 그대로 이 proportion은 그 segment 약간 그 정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꼭 그건 아니지만 로테이션이 삐뚤어지는 말 그대로 로테이션 되는 거고, segment가 늘어나고 줄어드는 진짜 개념은 smooth하고 iteration을 준 상태에서, 아, 이거 모르고 죄송합니다. 제가 segment를 합쳤구나. 하면 늘어나는데 이건 왜 안 늘어나냐면 말 그대로 주어진 segment 개수가 최대값이에요. 그래서 이게 많아야 늘어나는데 죄송합니다. 이걸 제가 edit 폴더 stack을 합쳐버려 가지고, 하여튼 너무나 강력한 프로그램이면은 틀림이 없으니까 반드시 좀 여러분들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건 뭐 선택 상태로 해도 되고 아까처럼 말 그대로 없어도 border 형태로 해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뭐 사람 조각상을 막 그냥 부수고 금방 면 단면 생기고 이런 거는 유튜브로 검색하시면 금방 나오니까요. 보시면 되고, 이렇게 automatic 하시면 되겠고, 말씀드렸듯이 이게 지금 이 주어진 사이드가 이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proportion을 아무리 iteration이랑 같이 조정을 해도 아무 느낌이 없죠. Proportion은 이제 줄이면 줄일수록 이 segment에 더 부합되는, 더 개수에 맞추는 거고, 높이면 약간 줄죠. 근데 더 이상 안 줄죠. 최소한 노는 vortex가 최소한으로 되게끔 만들어주는 polygon의 정형적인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사이드를 이렇게 높여주면 거기에 맞춰서 저게 리셋이 안 되네요. 이건 상관이 없는데 왜 뚜껑이 또 생겨버리지? 얘는 뭐야? 다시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사이드가 하여튼 많아질 경우, 네, 그 사이드에 발 맞춰서 이게 왜 이러지? 아, 죄송합니다. 면을 안 지웠군요. 아, 안 지워도 되고, 그러니까 안 지우려면 selection으로 하셔야 되는 거고, 저처럼 지우려면, 네, 요 automatic border 이렇게 하셔야 되죠. 네, 그래서 segment가 아까처럼 이렇게 늘어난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줄이고 싶으시면 이렇게 줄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아이 안에서 또 inset도 만들 수 있고, 안에 이렇게 inset. 그래서 mesh smooth를 줬을 때 요만큼의 두께를 만들 수 있는 거죠. Offset도 만들 수 있고, Flatten. 이 flatten은 노이즈를 일단 먼저 만들어 볼게요. 노이즈.
보이시죠? Turbulence로. 예, 이런 걸 했을 때 이건 뭐 offset은 뭐 말 그대로 offset, 면이 생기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이동하는 거고, relax는 이 노이즈가 들어간 게 relax고, 제가 flatten을 좀 잘못 알고 있었나? Flatten은 저 노이즈가 들어간 부분이 약간 평평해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별 차이가 없네. Segment를 offset은 아까 설명드렸고, 네, flatten이 차이가 없네요. Flatten은 잘 모르겠습니다. Pinch는 뭐 말 그대로 여기 뾰족한 이 여기 지금 거리, 여기 지금 offset된 부분에서 segment에 서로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고, 예, 슬라이드는 이제 이동하는 거죠. Segment 3으로 해보면 티가 확 나요. 슬라이드는 엣지 그 구속을 받으면서 이동하는 거고, 이 아이는 벌리는 connect, 그거랑 똑같은 거죠. 이 flatten이 저건 줄 알았는데 아닌가봐요. Offset 아주 강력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유튜브에서 동영상 강좌를 찾아보면 아주 강력하게 쓸 수 있고, 이거는 이 지금 노이즈를 이 boundary에도 적용을 시키라는 거고, 이거는 디폴트로 적용이 안 돼 있으면 여기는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아주 강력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문 저게 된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거고, 유튜브의 강좌가 아주 쌈박하니까 유튜브 강좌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만 설명을 들어도 뭐 유튜브 강좌 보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거든요. 자, 이렇게 지우면 보세요. 이렇게 접합면으로 이렇게 단면이 생기는 것 같은 효과를 주죠. 내가 원하는 부분을 지워버리면 꼭 면을 선택해서 지우는 게 아니고 이 상황에서 뭐 컷을 하셔도 되고 quick slice를 하셔도 되고, 본인이 원하는 상태로 어떤 모양을 준 상태에서 뭐 엣지로 가셔서 이 부분을 분리를 시켜도 되고, 그 브레이크 명령으로. 뭐 그게 아니라면 그냥 뭐 이렇게 해서 면을 다시 지우셔도 되죠. 그럼 지운 부분이 이렇게 단면이 생긴다는 게 아주 놀라운 플러그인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으로 저는 쓸 일은 뭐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고, 말씀드렸듯이 어떤 segment가 하나도 없는데 이 실린더야 만들 수 있지만 어떤 부분, 어떤 원형곡선 이런 데서는 도저히 윗면을 편집할 수가 없잖아요. 모델링을 이런 식으로 했다면. 점점 이렇게 학원에서 가르쳐주는 모델링 방식이 이제 통하는 세상이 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플러그인 중에서 강력한 무조건 사각형으로 만들어주는 remesher, quad remesher 있죠. 예, 그 기능이랑 이 기능을 쓰면 그냥 어떻게 이렇게 학원에서 하는 이런 모델링을 해도 이제는 어떤, 예, 문제가 전혀 없어 보이죠. 그죠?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살기 좋은 세상이 오는지, 예, 정말 정말 살기 좋은 세상이 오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selection polygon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 polygon 이젠 지우지 않고 polygon 모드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Q에서. 물론 여기 부분이 만들다 보면 뭐 완벽하게 만능으로 만드는 건 아니라서, 예, 여기 부분이 지금 이 노는 vertex 없이 만들다 보니까 이제 저런 에러가 난 거죠. 이거는 말씀드렸듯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이 꺾이는 부분은. 그래도 이렇게까지 지금 만들어주는 게 저는 상당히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은 뭐 모델링을 하실 때 다시 해결을 하셔야 돼, 조금 변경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죠. 어쩔 수 없이 저기 부분은 깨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주고, 예. 뭐야, 나는 원래 모양을 넣으려고 했단 말이야 라고 하시면 이 quadcap으로 다 만드신 상태에서, 예, 이렇게 해서 위에 이렇게 만들어 줬잖아요. 이 상태에서 넣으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넣으면 되잖아요. 뭐 stack을 editable poly로 합쳐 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아까 여기를 난 넣었어야 된다 그러면 soft selection 하셔서, 예. 어떤 곡선이든지 뭐 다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다 될 수가 없지. 그래도 이 정도 기능이면 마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깨지는 걸 최소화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도 미리 이렇게 펴 놓으시면 돼요. 어쩔 수 없잖아, 곡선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안 깨질 수 있도록 여기 간격을 좀 벌려주시면 된다는 거죠.
여기가 지금 너무 좁아서 그래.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이 말도 안 되는 이 면을 안 깨지고 노는 vertex 없이 이렇게 만들어 줬다는 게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turbo smooth를 주시고 계속 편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떠한 모양이라든지 간에. 그래서 이 quadcap Pro 이 플러그인의 강력한 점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모양이라도 무조건 사람이 계속 편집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다는 거죠. 저 이 플러그인이 없을 당시엔 제가 이런 모델링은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이런 거는 편집을 할 수가 없어요. Mesh smooth 좀 다 깨지죠? 네. 이렇게 아작이 나고 윗면이 사람이 선택해서 편집할 수 있는 모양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근데 원래는 이 용도로 많이 쓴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의외로 그 외국 동영상에는 뭐 아까 보여드렸던 이 단면 저 기능을 소개를 한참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저 기능을 쓸 일이 별로 없어. 별로 없는 게 아니고 아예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쓰려면 이 기능을 쓰지. quad mesh로. 네, 이 기능. 이렇게 해서 여기에 또 칼각 주려고 하면 inset까지 만들어서, 응? 거기 칼각 주기 위해서 segment. 이 flatten이 아까부터 뭔 기능인지 참 궁금하네. 자, 이렇게 하시면 상당히 강력하게 편집을 할 수가 있죠. 얘를 선택하기 귀찮으니까 offset으로 살짝 올려버리면 이렇게 offset도 되고 대단한 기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면 얘가 뭔 말인지 아시겠죠? Mesh smooth를 주고도 계속 편집이 가능한 거예요. 이게 그냥 귀찮으면 stack을 합쳐서 turbo smooth modifier 주고, 사각형 형태니까 어떠한 상황이든 면을 선택을 해서 편집이 가능한 거죠. 그죠? 뭐 홈을 네모모의 홈을 만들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폴리곤 모델링이 엄청나게 강력해졌다. quadcap이 없으면 이걸 꿈도 못 꾸잖아요. 그리고 아까 모양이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경우에는 이 탄젠트 값 때문에 아까처럼 이렇게 깨져 보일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렇게 구겨지는 거거든요. 서로 오버래핑이 일어나서. 그러면 펴져서 펴진 다음에 vertex 간격을 좀 벌려주고 다시 soft selection에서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